코로나십구 사태로 하루가 멀다 하고 재난 문자를 쏴줍니다. 아니 근데 내 아이폰은 하루 종일 앵앵 울리는데 친구의 갤럭시는 제 폰보다 훨씬 가끔 울립니다. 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? 재난 문자라고 부르지만 이건 사실 방송에 가까운 시스템입니다. 실제 이 시스템을 부르는 이름도 휴대폰 방송 서비스입니다. 왜 그러냐? 재난 문자는 제 번호를 알고 보내는 게 아니라 기지국의 범위 안에 있는 사용자에게 일괄로 쏘는 형식이기 때문이죠. 실제 내가 살고 있지 않는 지자체의 문자를 받는 이유도 이래서입니다. 내가 지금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주는 거죠. 재난 문자 다 똑같이 오는 것 같지만 사실 종류가 다릅니다. 우리나라의 경우 위급재난, 긴급재난, 안전안내로 총 세 종류인데요. 위급재난 문자는 공습이나 화생방 등 전쟁이 터졌을 때 날아오는 겁니다. 수신 거부가 불가능하고 무조건 소리로 알려주게 돼 있습니다. 우리가 평소에 받는 문자는 긴급재난 문자와 안전안내 문자인데요. 이 두 경우는 사용자가 수신 거부를 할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는 긴급 재난 문자와 안전 안내 문자를 구분해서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아이폰도 있긴 한데 긴급 재난 문자와 안전 안내 문자를 구분해서 설정하는 게 아닙니다. 일괄로만 설정할 수 있죠. 이건 국내가 아닌 해외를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폰이라서 생기는 일입니다. 재난 문자 방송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기지국을 운영하는 통신사, 그리고 이 알람이 뜰 수 있게 폰의 기능을 넣어줄 제조사의 협조가 있어야 합니다. 대부분 제조사에서는 이 재난문자 수신 기능을 넣어서 만드는데요. 문제는 우리나라의 재난문자 시스템이 미국이나 일본, 네덜란드 등 주요국과 달리 독자적인 시스템 운영 체계를 갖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. 아이폰은 국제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준에 맞춰져서 제작됩니다. 우리나라 사정에 맞게 커스텀된 안드로이드 폰들과 다른 거죠. 아이폰도 해외 버전으로 보면 개별로 재난 문자 알람을 설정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널리 쓰이는 표준을 안 쓰는 우리나라의 문제인가? 커스텀을 안 해주는 애플의 문제인가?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 앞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되면 우리나라 상황에 맞게 구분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문제도 조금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물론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조금 무분별하다는 소리를 듣는 재난문자 발송부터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